어, 고산지구 내의 아파트 단지의 대표들이 연합을 해서 지역 현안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 저희 주거지역 내에 들어오려는 물류센터에 대해서 반대의 목소리를 함께 연합해서 내고자 하는 취지에서 만든 네, 연합회이고요. 지금으로서는 고산지구 내 아파트 여섯 개 단지가 연합을 해서 물류센터 반대 운동을 네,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네, 지금 만들어지는 지는 두 달밖에 안 됐으나 그 사이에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모든 집회도 하고, 그다음에 어, 여기 감사원에 공익감사 청구도 하고, 지금 행정소송을 준비하고 있고, 이 사안에 대해서 여러 의정부시에게 알려드리고, 이런 자리를 빌어서 네, 모르시는, 네, 고산, 고산동의 물류센터가 들어오는 것조차 모르시는 분들에게 알리는 역할, 네, 지금 시작은 미약하지만 네, 이것이 도화선이 되어서 의정부와 조금 더 네, 발전하는 네, 의정부시가 되기를 바라는, 정말 순수하게 저는 정치인도 아니고 네, 시민을 대표하는 대표도 아니고, 저희는 의정부시에서 거주하는 진짜 시민들이 내 집 앞에 물류센터가 들어온 것이 너무나 네, 답답하고 네, 그 현실이 네, 내 주거지 앞에 들어온다니까 너무 답답한 마음에 모인 저희 진짜 순수한 시민들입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오늘도 아침에 집회를 의정부시에서 하고 왔는데요. 지금 의정부시가 지금 고산지구를 공공택지개발지구로 네, 지정을 해서 저희는 이주를 했어요. 처음에 들어올 때에는 여기가 복합문화융합단지가 생긴다. 신세계가 들어오고 와이지가 들어오고 뭐 엔터테인먼트 공연장이 들어와서 정말 복합적으로 문화와 거주자의 네, 생활 편의가 복합적으로 연계될 수 있는, 살 수 있는, 네, 정말 내가 거주권과 행복권이 보장된다는 네, 생각으로 이제 들어오게 된 거죠. 근데 이제 얼마 전에 네, 십일월 이십육일 날 도시지원시설 필지 일 다시 일이라는 도시지원시설 필지 안에 물류센터가 건축 허가가 됩니다. 그게 무려 초등학교에서는 이백구십 미터고요. 저희 거주지역에는, 어, 거주지역에는 오십 미터밖에 안 돼요. 그러면 내가 다니는, 어, 어, 저는 자녀는 없지만 제 아이들이 다니는 통학로가 정말 물류센터가 말로만 물류센터이지, 어, 통학로 내에 그 많은 증가되는 차량을 그 아이들이 정말 위험에 노출되게 되겠죠. 환경은 물론이고 제 아이가 다니는 통학로에 물류센터로 인한 택배 차량은 고사하고 정말 대형 트럭들이 왔다 갔다 한다라면 어느 부모가, 여기 계신 분들 다 엄마겠지만 내 자녀가 위험에 노출되는 현황을, 이 현상을 어떻게 반대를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경기도 내에도 삼백 미터 이내에 물류센터가 지어진 곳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무려 삼천이백팔십칠 세대가 들어오는 내년에 들어오는 한양수자인이라는 블럭 앞에 바로 생기게 되는데요. 그리고 신혼희망타운도 오백삼십육 세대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내 거주지 앞에서 정말 물류센터의 대형 트럭들이 왔다 갔다 하고요. 내 자녀가 다니는 통학로에 네, 아이들이 위험에 노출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의정부시는 저희에게 집값 때문에 집값 세력을 네, 선동하는 세력이라고 저희를 지칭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네, 저희는요, 집 하나밖에 없습니다. 정말 이 집 가지고 이곳에서 공기 좋은 곳에서 네. 그리고 사실 의정부에 이사 올 때에는 저희가 어렵게 청약통장 몇만 원씩 부어서 네, 정말 몇십 년 동안 부어서 정말 이 집, 아, 집이 당첨돼서 너무 좋아서 온 거예요. 눈, 눈물이 납니다, 정말. 그런데 오늘 아침에도 엄마들이 와서 애기들을 데리고 와서 얼마나 물류센터가 들어오는 게 무섭고 떨리면 그 아이들을 추운데 데리고 나와서 집회를 하고 그리고 저에게 회장님 도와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는 아기를 못 낳아요. 자궁이 안 좋아서. 그런데 제가 아기를 못 낳는 것 때문에 그 아이들이 더 염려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 바로 아이들이 통화, 다니는 통학로에 어떻게 비상식적으로 대형 물류센터를 그것도 일 다시 일이 아니고요. 일 다시 이 필지가 또 건축 허가를 지금 승인하고 있습니다. 승인 진행 중이에요. 자기가 자료 요청을 했을 때에는 그걸 또 비공개로 전환을 해서 정말 의정부시가 어떻게 행정 처리를 하는지 저는 정말 너무나 놀랍고 이 상황이 너무나 붕괴되고 너무나 답답하기가 그지없는데 빠르게 계속해서 어, 물류센터를 건축하도록 지금 네, 빠르게 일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어, 공공택지지구 고산지구 내 바로 앞에 캠프스탠리가 또 있어요. 그러면 그 캠프스탠리가 또 지금 의정부시 부시장이 네, 행정부 안전부에 가서 빨리 반환을 촉구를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빠르게 촉구해서 어, 그게 반환 공여지가 된다 하고 어, 가정을 했을 때 저희 주거지 안에는 물류센터, 물류센터, 물류센터 사방이 다 물류센터예요. 그런데 이걸 들어주지 않고 저희가 단순히 의정부시 의회 질의의 답변 내용에 고산지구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시민들이구나. 어, 고산지구는 가만히 있으면 집값이 올라갈 텐데 왜? 물류센터 때문에 올라간대요. 물류센터가 집을, 집값을 올려주는 건가요? 저희는 집값 관심 없습니다.
저희는 내 거주지에서 정말 거주권을 보장받고 행복할 수 있는 국가의 시민의 권리로서 그래서 그곳에서 그냥 평화롭게 살고 싶은 것뿐이에요. 그런데 우리를 선동 세력으로 몰아가고 집값 투기를 하려는 목적으로 물류센터를 반대한다는 네, 선동 세력으로 몰아가고 있으니 저희는 너무나 분개되고요. 어, 제가 초면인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이제 감정이 복받치면서 눈물이 날 정도로 너무나 억울하고, 어, 너무나 답답하고, 네, 그곳에서 왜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물류센터의 사방, 네, 정말, 어, 그 사방 가운데 정말 고립돼서 살아야 되는지 정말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 청약통장을 써보셔서 알겠지만 의정부시에 들어오기 위해서 청약통장을, 네, 모으고 그 다음에 신혼부부들이 들어오고 거기 앞에 또 신혼희망타운이 있어요. 조그만 아이들, 초등학교에 지금 진학을 앞두고 있는 아이들을 데리고 다 이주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곳이 얼마나, 어, 아이들이 미래를 네, 생각하신다라면 그 아이들을 위해서도, 그리고, 어, 그분께서도 또 교육감 후보 나가신다라는 얘기도, 어, 했던 걸로 알고 계시는데, 어, 미래를 생각하고 아이들을 생각하고 교육감 후보를 나가시려고 했던 그분의 발상이 어떻게 초등학교 이백구십 미터 내에 네, 도시지원시설 일 다시 일, 도시지원시설 일 다시 이 필지에 물류센터를 짓겠다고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캠프 스탠리, 캠프 카일, 저희 고산동 물류센터, 저 시발점이 고산동 물류센터가 되겠지만 아까 도봉면허 시험장 뭐 축구장 여덟 개라고 하셨잖아요. 정말 고산동 물류센터, 캠프 스탠리, 캠프 카일 다 뚫리면 저희가 대략적 수치만 봐도 축구장 이백 개입니다. 네. 그리고 삼십사 평 아파트로 치면 만 삼천 세대가 돼요. 그 정도의 네, 크기, 축구 경기장만큼 비교할 수 없는, 정말 상상이 안 됩니다. 저는 상상이 안 되는데 지금 상상만 하기에도 너무 끔찍한데 정말 그거를 물류센터를 다 들어간다고 가정했을 때, 아, 가정하지 않아도 알, 그게 기본적으로 한 삼 초에 한 대씩 네, 대형 트럭들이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네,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일이고 정말 지어야 된다면 국가적으로 필요한 사업이고 코로나 시대에 정말 필요한 시설을 인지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적어도 초등학교 앞 이백오십 미터 이내, 주거지 오십 미터 이내는 안 되, 어, 돼야, 그럼 거기에 들어오면 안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저희가 모여서 집회하고 모여서 반대하고 청원하고 감사원 공익감사 청구하고, 아, 여기서 우리 지금 코로나 시대 때문에 다 어렵잖아요. 만 원, 이만 원 모아서 지금 저희가 소송을 준비하려고 후원하고 있습니다.
정말 순수하게 저희는 집값 때문이라고 호도하지 말아주시고요. 어, 의정부시는 저희가 집값 세력을, 집값을 선동하는 선동 세력이라고 말씀하지 말아주시고, 정말 저희가, 어, 사는 곳에 적어도 네, 물류센터는 아니다. 네. 그리고 적어도 지으려면 거주지와는 떨어져서 지어달라. 이거 하나예요. 네. 그리고 내 아이가 다니는 학교 내에 적어도 대형 트럭들이 왔다 갔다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저희가 뭐 신세계 안 들어와도 되고요. 와이지 안 들어와도 됩니다. 그건 저희한테는 네, 당장 편의시설 뿐이지 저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필수 시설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저희 네, 하고자 하는 일들을 제가 지금 저의 네, 말씀 외에 더 많은 의혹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사업자 선정이든 뭐든 저희는 물류센터를 최종적으로 거주지와 떨어진 곳에 좀 지어주셨으면 한다. 네, 라는 게 저희 고산신도시 연합회 그리고 저희 엄마들 그리고 저희 시민들이 하고자 하는 네, 결론입니다.